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는 인천 부평구 십정동 근린시설 꼬마빌딩 경매물건으로 인천지방법원 사건번호 이공이공 타경 이육칠오삼 번입니다. 감정가는 십사억 삼천백오십삼만 원이며 토지면적 팔십오 평에 건물면적은 삼백삼십일 평으로 일 차 최저가는 십사억 삼천백오십삼만 원입니다. 보증금은 일억 사천삼백십육만 원이며 입찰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인천 부평구 십정동 근린시설 꼬마빌딩 경매물건은 일 호선 동암역 사백칠십 미터로 십정초등학교 남동측에 위치하며 백범로 대로변 꼬마빌딩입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부평 꼬마빌딩 경매로 진행 중인 인천시 부평구 십정동 근린시설 매물은 토지면적 팔십오 평에 건물면적은 삼백삼십일 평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일월 기준으로 십사억 삼천백오십삼만 원이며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는 십이월 이십일에 일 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이십 퍼센트인 일억 사천삼백십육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을 살펴보면 제이 종 일반 주거지구 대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이백십구만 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건폐율 육십 퍼센트에 용적률은 이백오십 퍼센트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천구백구십 년 십이월에 사용 승인된 라멘조 구조 후 조적조 근린생활시설로 공부상 위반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금의 부과내역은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팔 년 시월 이십일일에 설정된 한국시티은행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일억 사천만 원, 일억 사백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사억 칠천사백오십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명세서는 신건으로 현재 미공시 상태이며 입찰 일주일 전에 공유되는 자료를 참고하여 권리변동 내역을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현황조사사 대항력 있는 점유자 네 명을 포함하여 아홉 명이 체크되고 있으며 보증금은 육천만 원, 월세는 이백육십오만 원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부평 십정동의 꼬마빌딩을 매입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잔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인천 부평구 십정동 인근 상업용 시설 및 토지 매, 매매 내역이 다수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부평구 십정동 인근 상가 건물이 상가 건물의 매물 호가가 다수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인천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인천 부평구 근린시설 직전 육 개월 매각가율은 팔십삼 퍼센트, 매각률은 백 퍼센트, 경쟁률은 여섯 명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천 부평구 부평동 인근 주거용 부동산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의 현황조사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인천 부평구 십정동 근린시설 꼬마빌딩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